자, 여러분, 우리 이제 구원받은 우리 성도들이 능력 있는 신앙생활을 해야죠. 능력 있는 신앙생활을 어떻게 할까요? 그것은 바로 찬양의 생활을 할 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능력 있게 사회에서나 어떠한 일에서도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찬양의 능력이 있다 하는 거를 우리가 기억해야죠. 자, 이제 찬양 생활이라는 거는 이제 맨날 그 찬송가를 부르며 살자라는 뜻보다도 찬양이라는 게 뭐죠? 할렐루야가 이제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라 이런 뜻이잖아요. 그런 것처럼 찬양 생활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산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우리가 사는 거예요. 우리의 생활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야 하는 거죠. 이게 바로 성도의 찬양 생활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오늘 찬양 생활의 능력에 관해서 여리고성의 전투를 임하는 여호수아의 말씀을 통해 여러분과 찬양 생활의 길을 우리가 한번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제 여호수아서 6장 3절 4절을 보면 이제 여리고성과 전투를 하면 우리는 생각하죠. 성전투는 어떻게 해요? 뭐 사다리를 만들어서 기어 올라가서 전투를 벌인다든가 옆에 토성을 쌓아서 전투를 벌여야 되는데 이스라엘 민족이 전투를 벌이는 방식은 전혀 전투와 상관없는 방식을 취하고 있다는 거죠. 자, 그것이 여호수아서 6장 1절에서 4절, 6장 3절에서 4절이죠. 우리 화면, 프린터물을 보시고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너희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둘러 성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6 동안을 그리하여 하라. 제사장 일곱은 일곱 양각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서 나아갈 것이요 일곱째 날에는 그 성을 7번 돌며 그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 것이며. 그죠? 이제 여리고성 전투를 벌이려면은 앞에는 활 쏘는 부대를 두고 뒤에는 창을 가진 군대를 두고 뭐 이런 식으로 전투를 해야 되는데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무슨 명령을 내렸냐? 너희는 양각나팔을 잡은 7명의 제사장을 맨 앞에 세워서 양각나팔을 부는 거예요. 그래 양각나팔은 뭐냐면 이 숫양을 말하는 거야. 숫양. 숫양의 뿔을 양각나팔이라. 그 뿔을 통해서 나팔을 만들어서 그걸 나팔 소리를 들어보면 부 이래요. 그 나팔을 불면서 걸어가는데 맨 앞에 양각나팔을 부는 사람들 7명이 놓고 그 뒤에는 언약궤를 메고 그리고 그 뒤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따라가지고 하루에 한 바퀴씩만 돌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 아침 꼭두 새벽에 딱 일어나 해가 뜨면 그러면 양각나팔 세우고 그 뒤에 언약궤를 세우고 그 뒤에 백성들이 나팔을 불면서 가는 거야.
불면서 여리고성 한 바퀴만 돌고 집에 들어가 쉬는 거야. 아무 일도 안 해. 그리고 화요일이 돼요. 그러면 화요일이 되면 또 한 바퀴를 삑 돌고 또 들어와서 쉬고, 수, 목, 금, 토 이렇게 해서 6일까지 쫙 돌고 난 다음에 마지막 날 일곱째 날은 어떻게 다? 마지막 날 일곱째 날만은 일곱 바퀴를 돌라는 거야. 일곱 바퀴를 딱 돌고 일곱 바퀴를 다 돌고 난 다음에 나팔을 불 때 백성들이 일제히 고함을 지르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전투의 방식이라는 거야. 그러면 왜 하나님은 뭐 너희는 칼을 준비해라, 창을 준비해라, 토성을 쌓아라, 사닥다리를 만들어라, 아니면 성벽을 무너뜨릴 어떤 공격 기계를 만들어라, 이런 게 아니라 양각나팔을 앞세워서 걸어가라는 거예요. 따라서. 그렇죠? 자, 여기서 여러분 찬양생활의 첫 번째 능력이 있다는 거죠. 그게 뭐죠? 바로 양각나팔이라는 거는 전투에서 어떤 역할을 하냐면 나팔의 신호에 따라 움직이는 거예요. 뭐 나팔을 짧게 분다든가 길게 분다든가 하면 공격해라, 아니면 퇴각해라, 아니면 대기해라, 이런 식으로 나팔의 신호에 따라서 바로 전투를 벌였다는 거죠. 근데 하나님께서 양각나팔을 앞세웠다는 뜻은 뭘까요? 그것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인도에 따라서 움직이겠다는 상징적인 의미를 갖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로 언약궤를 앞세운다는 건 뭐죠? 언약궤는 그 당시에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이스라엘은 가나안 족속과 이제 전투를 벌이는데 하나님과 함께 전투를 벌이겠다는 선전포고와 같은 전쟁이 여리고성 전투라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여기에 성도들의 능력이 있는 거예요. 성도들의 능력이 어디 있냐면은요, 성도들의 능력은 하나님을 앞세우는 삶이에요. 성도의 능력은 뭐다? 하나님이 이 일을 해결할 것을 바라보면서 나는 그 길을 따르겠다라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갈 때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비결이라니까? 이게 비결이더라고. 그래서 하나님을 앞세운다는 거예요. 성도의 신앙생활이 여기 있는 거예요. 우리는 다른 방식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어떤 방식으로 살아간다? 바로 하나님을 앞세우고 나간다. 그죠? 백성이 앞서 있지 않았죠? 언약궤가 맨 뒤에 있는 게 아니에요. 언약궤가 맨 앞에 있었어요. 하나님의 신호에 따라 움직이겠다는 양각나팔이 맨 선두에 섰어요. 그게 뭐죠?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삶에 인도하신다는 것. 이것을 우리가 믿고 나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찬양생활의 비결이 여기 있는 거예요. 하나님, 내 삶에 이제 문제가 있지만 나는 하나님을 앞세우고 나갑니다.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 이 길을 풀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하고 결심하고 하나님을 의뢰하고 나가는 자에게 하나님이 길을 보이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찬양생활의 능력이 어디 있다? 먼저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고 철저히 하나님을 의뢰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철저히 하나님을 의뢰하면서 살아가는 그 길을 걷는 거죠. 자, 다음 장으로 여러분 넘기셔서, 자, 두 번째로는 이 찬양생활의 두 번째 의미는 뭘까요? 이 찬양생활은요, 전혀 어렵지가 않다는 거예요. 전혀 어렵지가 않아요. 여러분, 전투를 한다고 생각해봐요. 옆에다 토성을 쌓으면 여러분 흙 퍼다 날라야죠. 사다리를 들어 올려서 뭐 전투를 하다가 떨어져서 죽죠. 칼에 맞아 죽죠. 이런 게 전혀 없다는 거예요. 그냥 아침 일찍 일어나가지고 한 바퀴 삥 돌고 들어와서 집에서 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찬양 생활의 놀라운 점이 뭐다? 하나님의 길은 뭐예요? 쉽고 가벼움이라. 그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니. 뭐요? 내 길은 뭐요? 내 멍에는 쉽고 가벼움이라 그랬어요, 예수님께서. 그러니까 주님을 따르는 일이 아주 쉬운 거야. 그래서 여러분, 내가 혼자 고심하고 이러는 게 아니더라고요. 저는 혼자 고심 많이 했어요, 살면서. 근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을 의뢰하고 나갈 때 하나님께서 그 일을 정말 쉽고 가볍게 해결해 주시는 거예요. 자, 6장 12절부터 14절 말씀을 우리 한번 합독해 볼까요? 시작. 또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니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궤를 메고 제사장 일곱은 양각 나팔 일곱을 잡고 여호와의 궤 앞에서 계속 행진하며 나팔을 불고 무장한 자들은 그 앞에 행진하며 후군은 여호와 궤 뒤를 따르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며 행진하니라. 그 둘째 날에도 그 성을 한 번 돌고 진영에 돌아오니라. 엿새 동안을 이같이 행하니라. 여러분, 6일 동안 이렇게 편한 게 어디 있어? 그냥 성 한 바퀴만 돌고 온 거야. 그죠? 여러분? 이 말씀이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뭘까요? 주님의 길은 쉽고 가볍다는 거예요. 그리고 가장 효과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내가 지금 이런 문제를 만났는데 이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을 의뢰하고 하나님을 앞세우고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고 나가는, 하나님 능력이 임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이 문제를 해결해달라고 기도하고, 이 길에서 하나님 지혜를 달라고 기도하고, 지금 일이 꼬여 있으면 이 길을 좀 풀어달라고 기도하고 나갈 때 하나님께서 그 길을 쫙 열어가시는 거예요. 그 길에도 놀라운 비결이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어떻게 한다? 찬양생활은 어려운 신앙생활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은 어려운 게 아니에요. 즐겁고 기쁜 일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을 따르는 길은 가장 쉽고 기쁜 일이다. 저를 한번 따라할게요. 하나님을 따르는 길은
하나님을 따르는 길은
가장 쉽고 기쁜 일이다.
가장 쉽고 기쁜 일이다.
여러분, 이걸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의 길을 내가 따르겠다라고 결심해야 돼요. 하나님, 내가 이걸 하는데 내게 능력 주세요가 아니에요. 하나님, 이 길을 인도해 주셔서 나를 앞서서 이 길을 해결해 주세요.
이 훈련을 광야 40년 동안 이스라엘 민족이 한 거예요. 너 네가 앞서지 마라. 내가 앞서겠다. 여러분, 구름 기둥이 앞섰지 이스라엘 백성이 앞섰나요? 아니죠. 이거를 배우는 거예요. 이거를. 이 여리고성의 전투의 포인트가 뭐죠? 어떻게 성벽을 무너뜨리느냐의 문제가 있잖아요. 근데 이 성벽을 어떻게 무너뜨려? 이 여리고성은요, 그 당시에는 최고의 건축물이었어요. 이중 성벽으로 돼 있고 10여 미터가 넘는 성벽이 그 당시에 수천 년 전에 그런 성벽을 만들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요, 무너뜨릴 수가 없어요. 근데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니까 너무 쉽고 가볍게 무너져 버리잖아요. 그 비결이 어디 있죠? 6장 10절에 있죠. 다 함께 합독해 볼까요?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외치지 말며 너희 음성을 들리게 하지 말며 너희 입에서 아무 말도 내지 말라. 그리하다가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외치라 하는 날에 외칠지니라 하고. 그러니까 6일 동안은요, 너희 한마디도 하지 마 그랬어요. 맨 앞에 양각나팔을 쫙 불고 가자. 뿡 불고 나가면 뒤에 백성들이 많다 보면은 찬미 찬영이 같은 애들도 있고 막 그럴 거 아니에요. 근데 한마디도 하지 말라고요. 한마디도 하지 말라. 6일 동안 백성들은 침묵하고 뒤만 따라가는 거야. 한 바퀴, 다음날 또 한 바퀴, 또 다음날 한 바퀴. 그때 동안 뭐요? 너희는 외치지도 말고 음성을 들리게도 하지 말고 입에서 아무 말도 나오지 입도 뻥끗하지 말라는 거예요. 6일 동안. 그리고 7일째 되는 날도 7바퀴 돌 때까지도 아무 말 하지 말라. 그리고 마지막 7바퀴를 돌고 나서 여호수아가 명령할 때 나팔을 불거든요. 뿌 나팔을 불. 이 나팔 소리와 함께 너희 온 힘을 다해서 소리를 질러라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7일 동안 한마디도 못했어. 마지막 날 일곱째 날 7바퀴 돌 때까지도 한마디도 하지 말라고 그랬어. 그리고 마지막 날 내 명령에 따라서 소리 지르라고 할 때 백성이 7바퀴를 딱 돌고 나서 성 앞에 딱 멈춰서 마지막 나팔을 쫙 부는 거야. 뿡 할 때, 자, 소리를 질러라! 그러니까 그때 백성들이 와! 하고 소리를 질렀던 거예요. 그랬더니 그때 이제 학자들에 의하면 그때 대지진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여러분. 대지진이. 뭐 강도 7, 8에 달하는 그런 지진이 일어나면 여러분 이 공구리로 만든 건물도 다 무너지잖아요. 근데 하물며 이 당시에 이 그 성벽은 그냥 돌을 쌓았거든요. 돌을 쌓았는데 지진이 일어나면은 이거는 그냥 무너져 버려요. 그러니까 그때 그냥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여리고 백성들은 어떻게 생각했어요? 야, 얘네들 뭐하냐 도대체 7일 동안? 성벽에 군인이랑 군인은 다 올라가서 대기하고 있었어. 성벽에. 그래가지고 뭐야 이거 한 바퀴 돌고 또 들어가네? 둘째 날도 무장하고 딱 전투 벌일까 준비하고 있는데 또 한 바퀴 돌고 들어가고, 일곱째 날도 일곱 바퀴 돌고 가만히 멈춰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리고성의 군인이랑 군인은 성벽에 다 올라가 있는데 마지막 날 함성을 지르니까 어떻게 됐다? 지진이 일어났다. 그러니까 성벽 꼭대기에 있던 사람들 다 떨어져서 죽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여리고성은 어떻게 됐다? 칼 한 번 쓰지 않고 무혈입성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피해를 보지 않고 승리를 거뒀다는 거죠. 자, 세 번째로 이 찬양 생활의 비결, 여리고성의 승리 비결은 뭐죠? 바로 하나님을 따를 때 하나님의 능력과 승리가 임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수아서 6장 20절 보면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에 백성은 외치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매 백성이 나팔 소리를 들을 때 크게 소리를 질러 외치니 성벽이 무너져 내린지라. 백성이 각기 앞으로 나아가 그 성에 들어가서 그 성을 점령하고 피해를 하나도 보지 않고 승리를 한 거예요. 하나님의 명령을 따를 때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사랑교회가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려면 어떻게 돼요? 일사불란하게 여호수아의 명령을 따라서 순종할 줄 알아요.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이게 중요해요. 자, 우리 제목을 한번 읽어볼까요? 프린터물 보시고 시작. 죄와 타협은 없는 것이다. 여러분, 하나님의 인도를 따를 때 여러분 영적 긴장감을 가지고 나가야 돼요. 영적 긴장감. 근데 여러분 이게 되게 피곤하더라고. 제가 이번 한 달 동안 하나님 앞에 이 훈련을 받았어요. 그래서 이제 지금 우리가 지금 금요일 날 이사를 갔는데 이사 가는 과정이 정말 어려운 게 많았어요. 정말 어려운 게 많았고 힘든 게 많았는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어떻게 그렇게 인도를 했어요. 그러니까 저는 그냥 사실은 제가 이번 한 달을 하면서 불면증이 생겨가지고 2시서부터 뭐 잠을 못 자고 막 2시에 일어나면 이 생각 저 생각하고 또 기도하다 잠들기도 하고 그래서 그냥 뜬 눈으로 세우다가 새벽 예배 나오고 그랬었어요. 그렇게 했는데 이게 왜 그런가 했더니 하나님께서 이제 광야 생활 중에 저에게 이 훈련을 받게 하는 거예요. 야, 너는 자꾸 긴장해라. 긴장하면서 신앙생활을. 그래서 하나님 앞에 민감하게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려고 자꾸 기도하는. 근데 이게 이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긴장을 해야 돼. 근데 이게 안 그래, 여러분. 목사인데도 저도 하나님의 인도를 좀 받고 복을 좀 받잖아요. 그러면 헤벨레 해. 긴장을 딱 풀어버려요. 기도도 멈추고 찬양도 멈추고 또 둔해져.
그러다 뭐 일 터지면 그때 비로소 아이고 하나님 그래요. 그게 아니라 계속 긴장하는 거예요. 마음속에 그 긴장감을 유지하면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나태함을 우리에게 제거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찬양 생활을 통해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려 할 때 어떻게 해야 된다? 영적으로 긴장해야 돼. 긴장이 싹 있어야 돼, 마음속에. 두려움도 있어야 돼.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나갈 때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내가 긴장하게 하시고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를 다루시는 게 뭔지 그걸 기도해 나가면 하나님 나에게 또 깨달음을 주시는 거예요. 내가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거를 하나님께서 고쳐주는 거예요. 너는 네 마음이 간사하다는 거예요. 간사. 우리가 딱 볼 때는 간사하지 않아요. 키도 190이나 되고 막 등치도 이렇게 크고 사람이 우직해. 하나님 볼 때는 간사하다는 거예요. 왜 간사가 뭐냐면, 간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때는 이렇게 하고 있다가 은혜 받고 나면 싹 이렇게 이게 마음을 싹싹 바꿔버리는 사람이 있어요. 그게 하나님 앞에 간사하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거를 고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사람이 겉으로 보면 몰라. 하나님께서 보시는 바가 있어. 그래서 하나님이 그걸 씻어주시는 거예요. 이게 성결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바를 영적 긴장감을 갖고 나갈 때 하나님의 인도를 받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스라엘 민족이 여리고성을 다 잘하는 것 같았지만 불순종한 한 사람이 있었다는 거죠. 자, 요 마지막 말씀을 한번 읽어볼게요. 6장 21절 말씀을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 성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온전히 바치되 남녀노소와 소와 양과 나귀를 칼날로 멸하니라. 여호수아가 너희 성 들어가서 멸하는데 절대로 소, 양, 나귀 탐내지 마. 재물 탐내지 마. 사람 살려두지 마. 이걸 명령했어요. 그리고 은과 금과 보화들은 하나님의 곳간에 채워놔야 될 거니까 손대지 말고 그건 고스란히 갖고 와 그런 거야. 근데 여러분, 막상 여리고성 안에 들어갔더니 여러분 거기 부잣집도 있죠. 여러분, 소나 양과 나귀가 이 당시에 얼마나 비쌌어요. 장사 미천이고 재산이잖아요. 근데 이거 하나님 다 죽이래. 왜? 여리고성은 하나님 앞에 악한 민족이기 때문에 남녀노소, 여기 잘 보세요. 남녀노소야, 소. 소는 뭐냐면 유아들도 포함됐어요. 그래서 여러분, 갓난애기도 죽였어요. 죄송한 얘기지만 어린아이들도 다 죽였어요. 이거는 우리에게 상징적인 의미가 있겠지만 죄와 결코 타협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뜻이 담겨 있는 거예요. 근데 아간이 재물 몇 개가 탐나가지고 아무도 안 보니까 그 이제 들어가서 그냥 무혈입성해서 이제 남자들 보이는 족족이 다 죽이면서 들어간 거예요. 남녀노소 다 죽였어요. 거기 누구만 살았다? 라합만 살았어요. 라합만. 하나님을 믿었던 라합의 가족들만 살아서 창틀에다가 붉은 줄을 매 있는 그 집만은 멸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보이는 족족이 다 죽이고 나귀, 소, 양까지 다 죽이라고 그랬어요. 근데 아간이 뭐 외투나 또 재물이 좀 탐나가지고 그걸 여기다 숨겨가지고 자기 집 거기 밑에다가 땅을 파가지고 거기다 묻어놓은 거예요. 그리고 여리고성 승리를 했어. 그리고 다음 전투가 아이성 전투예요. 아이성 전투는 조그마한 전투야. 3,000명만 올라가도 되겠다. 그래가지고 하나님께 묻지도 않고 여호수아가 한 몇천 명만 보내가지고 야, 니네가 알아서 처리해라. 여기는 그냥 아주 그냥 조그마한 성이니까 올라갔다가 그냥 대패를 하고 사람들이 죽고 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호수아가 머리에 재를 뒤집어 쓰고 땅바닥에 엎드려서 하루 종일 하나님 앞에 기도해요. 하나님 왜 이게 패했죠? 우리는 무조건 승리한다고 하셨는데 왜 패했죠? 그랬더니 재물에 손댄 자가 한 명 있다. 제비뽑기를 했더니 쪼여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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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여졌더니 아간까지 딱 하는 거예요. 아무도 못 봤다고 생각했지. 그럼 하나님 봤던 거예요. 자, 여러분 이게 바로 여리고성의 이제 결말인데 우리가 좀 기억할 게 뭐냐면 하나님 보시고 계시다. 그래서 여러분의 훈련의 코스를 여러분들이 따라 걸을 때 하나님께서 보시고 계시다는 걸 여러분이 잘 기억하셔요. 그래서 그 코스를 잘 따르고 걸어갈 때 하나님께서 온전한 승리를 주신다는 거, 이걸 기억하면서 오늘 찬양생활의 말씀이 바로 결론을 맺겠습니다. 그래서 찬양생활의 능력이 있다는 걸 여러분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을 앞세우는 삶이 찬양의 생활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하시면서 이것들을 잘 기억하셔서 숙지하셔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면서 가나안 족속을 다 멸할 수 있는 것처럼 여러분의 삶도 승리할 수 있도록 그렇게 나가는 우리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